여름에 기억력이 더 나빠진다면 그건 단순한 더위가 아닙니다. 뇌가 뜨겁게 과열되고 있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요즘 들어 이름이 잘 안 떠오르고 뭔가 하려다 잊어버리는 일이 많아지셨나요? 선풍기 틀고 누워 있는데 왜 이렇게 머리가 멍한지 모르겠다는 분들, 여러분만 그런 게 아닙니다. 그 멍한 느낌, 그 깜빡깜빡하는 증상, 지금 여러분의 뇌에 열이 쌓이고 있다는 증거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가 지속되면 기억력 저하는 물론 치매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걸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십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더위로 지친 뇌를 쉽게 식히는 방법과 치매를 멀리할 수 있는 여름철 생활 습관까지 하나씩 배우실 수 있을 겁니다. 여름철에 멍한 느낌, 왜 자꾸 드는 걸까요? 실은 뇌가 열을 못 견디고 지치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많은 분들이 심장은 뜨거울수록 좋다고 알고 계시죠? 하지만 뇌는 정반대입니다. 조금만 열이 올라가도 순식간에 제 기능을 잃습니다. 뇌는 우리 몸 중에서 가장 많은 산소와 혈류를 소비합니다. 그만큼 열에도 민감합니다. 기온이 1도만 올라가도 뇌는 과부하를 느끼기 시작합니다. 그게 바로 뇌 과열입니다. 더위가 심한 날 집에만 있었는데도 갑자기 머리가 아프고 멍해진 적 있지 않으신가요? 그건 단순한 피곤이 아니라 뇌가 과열되고 있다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 더 무서운 건 이 뇌 과열이 계속되면 기억력부터 손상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뇌세포는 열에 취약해서 일정 이상 온도가 유지되면 세포 스스로가 기능을 멈춰버립니다. 특히 노년기에 접어들면 체온 조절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뇌의 열이 더 오래 남게 됩니다. 이걸 방치하면 기억력 저하, 언어장애, 집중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런 증상들은 초기 치매와 매우 비슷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왜 이렇게 깜빡하지? 하면서도 대수롭지 않게 넘기게 되는 겁니다. 문제는 이게 한두 번이 아니라 계속 반복된다는 데 있습니다. 뇌가 과열될 때마다 조금씩 기억력이 줄어들고 조금씩 집중력이 흐려집니다. 더운 날씨에 조금만 움직여도 숨이 차고 땀만 나는 게 아니라 실제로 뇌 안에서도 작은 염증 반응이 생깁니다. 이 염증은 뇌혈류를 방해하고 결국 신경세포를 손상시킵니다. 특히 해마라고 불리는 기억을 담당하는 부분은 열에 가장 취약한 구조입니다.
더운 여름날 머리가 무겁고 말이 꼬이고 이름이 잘 생각 안 난다면 그건 뇌가 보내는 SOS 신호입니다. 그대로 방치하면 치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뇌 과열을 그때그때 잘 식혀줘야 합니다. 자동차도 과열되면 멈춰서 식혀야 하듯이 우리 뇌도 쉬고 식히고 진정시켜야 합니다. 단순히 물만 마신다고 뇌가 식는 건 아닙니다. 체온과 함께 뇌의 열도 관리해야 합니다. 실내 온도, 공기 순환, 수분 보충, 그리고 머리를 식히는 습관, 이런 작은 행동들이 뇌 건강을 지키는 열쇠가 됩니다. 특히 열대야가 계속되는 날, 밤에 머리가 더 무거워지고 깊은 잠을 못 자는 분들 많으시죠. 그건 뇌가 밤새 식지 못하고 계속 과열 상태로 있다는 뜻입니다. 이게 반복되면 하루하루 기억력이 줄어듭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런 상황을 겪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대부분 그냥 나이 들어서 그렇지 라고 넘기시죠. 하지만 아닙니다. 이건 나이가 아니라 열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건 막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뇌를 식히는 생활 습관을 하나씩 시작하면 됩니다. 앞으로 영상에서 뇌를 식히는 가장 효과적인 습관, 생활 속 팁들을 알려드릴 겁니다. 단 한 가지씩만 실천해도 기억력은 분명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어서 다음 파트에서는 실제로 뇌가 과열되었을 때 나타나는 구체적인 증상과 자가진단법을 하나씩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요즘 따라 이름이 잘 안 떠오르시나요? 뭔가 하려고 했는데 순간 까먹은 적 있으시죠? 말을 하려다가 단어가 안 나올 때도 있지 않나요? 그럴 땐 내가 좀 피곤해서 그런가 하고 넘기기 쉽습니다. 하지만 그게 매일 반복된다면 그건 뇌가 지쳤다는 신호입니다. 뇌가 과열되면 가장 먼저 나타나는 게 기억력 저하입니다. 기억을 저장하는 해마라는 부위는 열에 가장 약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더운 날엔 유독 깜빡거림이 많아지는 겁니다. 특히 낮잠을 자고 나서 머리가 멍하고 아무 생각도 안 날 때 그건 뇌가 제대로 쉬지 못한 상태입니다. 더운 환경에서 수면을 취하면 뇌는 식지 않고 계속 열에 시달리게 됩니다.
그 결과 기억력뿐 아니라 언어 능력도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말이 자주 꼬이고 단어가 잘 떠오르지 않고 가끔은 말하다가 중간에 생각이 끊기는 경험 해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이건 나이가 들어서가 아니라 뇌 기능이 잠시 멈췄기 때문입니다. 무더위가 계속될수록 이런 증상은 더 잦아지고 더 오래 지속됩니다. 그리고 어느 날 내가 왜 여기에 왔지? 하는 순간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깜빡거림이 아니라 공간 기억력 손상이 시작된 겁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신호는 집중력 저하입니다. 책을 읽다가 몇 줄 지나면 무슨 내용인지 생각이 안 나는 경우, TV를 보다가 내용이 머릿속에 남지 않는 경우, 이건 뇌가 열에 지쳐서 정보를 제대로 저장하지 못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어떤 분들은 그냥 요즘 기운이 없어서 그래 라고 말합니다. 맞습니다. 기운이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기운 없음의 원인이 뇌일 수도 있다는 걸 아셔야 합니다. 뇌가 피곤해지면 온몸이 무겁고 의욕도 사라지고 나도 모르게 생각과 말이 느려지기 시작합니다. 이때 제일 중요한 건 증상을 놓치지 않는 겁니다. 뇌 과열은 갑자기 오는 게 아니라 서서히 쌓이면서 다가옵니다. 그리고 신호는 이미 여러 번 오고 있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자신에게 해당하는지 점검해 보는 게 중요합니다. 화면을 보시면서 해당되는 항목에 속으로 체크해 보세요. 여름철 뇌과열 자가 점검 리스트. 요즘 들어 이름이 자주 떠오르지 않는다. 말할 때 단어가 생각 안 나거나 중간에 끊긴다. 더운 날엔 머리가 무겁고 멍한 느낌이 든다. 최근 집중이 잘 안 되고 피로가 쉽게 온다. 기억력이 예전보다 확실히 떨어졌다는 느낌이 든다. 실내에 있어도 자주 피곤하거나 기운이 없다. 잘 자고 나도 상쾌하지 않고 멍한 상태가 이어진다. 3개 이상 해당된다면 뇌가 열로 인해 지쳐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뇌를 쉬게 하고 열을 식혀주는 습관을 시작해야 할 때입니다. 뇌는 열을 계속 받으면 기능을 스스로 낮춰 자신을 보호하려고 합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느끼는 멍함과 깜빡거림입니다. 하지만 너무 늦기 전에 열을 내려주면 충분히 회복이 가능합니다. 실제로 많은 연구에서 기온을 낮추는 환경에 있을 때 기억력과 인지력이 좋아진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즉, 뇌는 식히기만 해도 다시 깨어날 수 있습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뇌를 효과적으로 식히는 여름철 실천 습관들을 알려드릴 겁니다. 거창한 게 아니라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행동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뇌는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조금만 쉬게 해달라고 말이죠. 자, 이제 뇌가 지쳤다는 신호를 받으셨다면 가만히 두면 안 됩니다. 그때 바로 뇌를 쉬게 하고 식혀줘야 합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릴 5가지 습관은 노년기 뇌 건강을 지키는 아주 중요한 열쇠입니다. 특별한 약도 필요 없고 힘든 운동도 아닙니다. 단지 생활을 조금만 바꾸면 됩니다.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습관, 실내 온도는 24도를 기준으로 맞추세요. 뇌는 체온보다 더 낮은 환경에서 안정감을 느낍니다. 여름철 실내 온도가 26도 이상이면 뇌는 서서히 과열되기 시작합니다. 에어컨을 켜기 부담스러우시더라도 실내 온도는 꼭 확인하세요. 선풍기만 틀어도 열이 순환되지 않으면 더 뜨거워질 수 있습니다. 선풍기는 창문을 열고 함께 사용하셔야 합니다. 실내에서 잠깐씩이라도 시원한 공기를 느끼게 해주면 뇌가 빠르게 안정됩니다. 특히 오후 2시 4시 사이 기온이 가장 높은 시간대는 꼭 실내에 머무르면서 온도를 신경 써주세요. 두 번째 습관, 머리를 식히는 시간을 꼭 만들어야 합니다. 뇌의 열은 몸 전체의 피로보다 더 오래 갑니다. 그래서 하루에 한 번 의도적으로 뇌를 식혀야 합니다. 가장 쉬운 방법은 찬물로 얼굴을 씻는 겁니다. 찬물 세안은 뇌혈류를 조절해 과열된 뇌를 식혀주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 하나, 냉찜질을 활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얼음찜질을 수건에 싸서 목 뒤나 이마에 살짝 얹는 것만으로도 뇌가 빠르게 식습니다. 특히 열대야가 심한 밤엔 잠들기 전에 머리를 잠깐 식혀주세요. 그것만으로도 다음날 기억력 차이가 납니다. 세 번째 습관, 하루 6잔 이상의 수분을 꼭 챙기세요. 물만 마신다고 뇌가 시원해지진 않습니다. 하지만 수분이 부족하면 뇌의 온도 조절 기능이 무너집니다. 그 결과 작은 스트레스에도 기억력이 뚝 떨어지게 됩니다.
갈증을 느낀 뒤 마시는 물은 이미 늦을 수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한 잔, 식사 후 한 잔, 오후 간식 전에 한 잔, 저녁 식사 후 한 잔, 잠들기 전 한 잔, 이렇게 시간 맞춰 조금씩 나눠 마시는 게 중요합니다. 물을 마실 땐 소금을 아주 살짝 넣은 보리차나 이온 음료를 반컵 정도 섞는 것도 좋습니다. 수분만 아니라 전해질도 함께 보충해줘야 뇌 기능이 무너지지 않습니다. 네 번째 습관, 한낮에 잠깐 쉬어주세요. 더운 날씨엔 뇌의 피로가 빠르게 쌓입니다. 이럴 때는 30분 정도 짧게 쉬어주는 게 좋습니다. 단 중요한 건 수면이 아니라 뇌를 쉬게 하는 시간을 갖는 겁니다. 아무 생각 없이 눈을 감고 10분만 누워 계세요. 이때 조용한 음악을 듣거나 살짝 눈을 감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TV나 스마트폰은 피해 주세요. 오히려 뇌를 더 피곤하게 만듭니다. 낮에 10분 30분만 제대로 쉬어줘도 뇌의 회복력이 크게 올라갑니다. 다섯 번째 습관, 잠들기 1시간 전엔 모든 자극을 줄이세요. 뇌는 잠자는 시간에 가장 잘 회복됩니다. 하지만 잠들기 직전에 TV를 보거나 조명이 밝은 방에 있으면 뇌는 식지 못하고 계속 깨어있게 됩니다. 자기 전 조명은 최대한 어둡게 하고 전자기기 대신 편안한 음악이나 호흡에 집중해 보세요. 찬물로 손목을 씻거나 목 뒤를 닦아주는 것도 좋습니다. 이런 사소한 습관 하나가 다음날 뇌의 컨디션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5가지만 생활 속에 조금씩 넣어보세요. 뇌는 생각보다 빠르게 회복하고 반응합니다. 특히 여름처럼 뇌에 열이 쌓이기 쉬운 계절엔 이런 습관들이 정말 중요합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이제 음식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어떤 음식을 먹느냐에 따라 뇌에 쌓인 열이 더 올라갈 수도 있고 반대로 가라앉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 뇌의 온도를 좌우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여름철에는 음식 하나 때문에 뇌가 더 지치거나 오히려 회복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뇌에 열을 쌓이게 하는 음식과 뇌를 식히는 음식의 차이를 분명하게 알려드릴게요. 먼저 피해야 할 음식부터 말씀드립니다. 여름에 입맛 없다고 시원한 국수, 냉면 자주 드시죠? 그런데 찬 면류는 먹는 순간은 시원해도 소화 과정에서 체온을 떨어뜨리고 오히려 뇌에 더 큰 피로를 줍니다.
뇌는 적정한 온도에서 혈류가 가장 잘 흐르는데 이 찬 음식은 그 흐름을 방해하게 됩니다. 한 번쯤 드시는 건 괜찮지만 매일같이 드시게 되면 오히려 뇌 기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여름철 탄산음료와 과일 주스입니다. 단맛이 강한 음료는 혈당을 급격히 올렸다가 곧 떨어뜨립니다. 이 과정에서 뇌가 에너지를 제대로 쓰지 못하게 됩니다. 기억력이 떨어지고 집중이 흐려지는 이유 중 하나가 이 과도한 당분입니다. 그럼 이제 뇌를 식히는 음식 이야기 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추천드릴 음식은 가지입니다. 가지는 뇌 안이 염증을 줄여주고 혈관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열을 식히는데도 탁월합니다. 찜으로 드시거나 볶아서 드셔도 좋습니다. 두 번째는 오이입니다. 수분이 풍부하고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뇌의 열을 자연스럽게 내려줍니다. 특히 열대야로 잠 못 이루는 밤엔 오이 한 조각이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두부입니다. 단백질이 풍부한 두부는 혈당을 안정시키고 뇌세포에 필요한 영양을 조금씩 공급해 줍니다. 자극 없이 뇌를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식품입니다. 이 외에도 양배추, 브로콜리, 토마토도 뇌 열을 낮추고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단, 너무 찬 상태로 드시기보다는 가볍게 데쳐서 드시면 좋습니다. 또 하나, 뇌를 식히는데 가장 좋은 음료는 미지근한 보리차입니다. 찬물보다 약간 따뜻한 보리차가 혈관을 확장시키고 뇌혈류를 도와줍니다. 갈증이 심할 땐 레몬을 몇 방울 떨어뜨려 드셔도 뇌에 신선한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점 하나, 여름에 자주 먹는 수박도 조심하셔야 합니다. 수박은 수분이 많지만 당도도 상당히 높습니다. 한 조각 정도는 괜찮지만 과하게 드시면 오히려 혈당이 출렁이고 뇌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시원하고 달다고 한 번에 많이 드시는 건 오히려 기억력을 흐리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음식은 몸을 위한 것이기도 하지만 뇌를 위한 연료이기도 합니다. 특히 여름철처럼 뇌가 열에 시달릴 때는 음식을 통해 회복할 수 있습니다. 복잡한 식단 필요 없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가지, 오이, 두부 이 세 가지만 기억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탄산음료, 달달한 음료는 조금만 줄이셔도 뇌가 훨씬 가볍고 맑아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알려드린 음식들을 하루 한 끼라도 챙겨보세요. 여름철 뇌 피로는 생각보다 음식에서 크게 좌우됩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이제 식사 외 시간대에 뇌를 어떻게 회복시키는지 알려드릴게요. 하루 10분만 투자하면 뇌를 맑게 만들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방법입니다. 뇌는 꾸준한 자극과 적절한 휴식을 반복할 때 가장 잘 회복됩니다. 특히 여름철처럼 뇌가 지치기 쉬운 계절엔 더욱 그렇습니다. 하지만 거창한 운동이나 복잡한 훈련이 필요한 건 아닙니다. 하루 딱 10분이면 충분합니다. 지금부터 아침, 점심, 저녁 3시간대별로 뇌를 회복시키는 루틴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아침 루틴 뇌를 깨우는 3분 준비 운동. 아침에 눈을 뜨고 곧바로 일어나지 마세요. 먼저 눈을 감고 숨을 깊게 3번 들이쉬어 보세요. 이렇게 하면 뇌로 가는 산소가 늘어나 잠든 뇌가 서서히 깨어납니다. 그 다음엔 손가락을 쥐었다 펴보세요. 10번 정도 반복해주면 말초신경을 통해 뇌가 자극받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양손으로 이마와 정수리를 살짝 두드려 주세요. 두드릴 때는 가볍게 천천히. 이 동작은 뇌혈류를 깨워주고 기억력 회복에 큰 도움이 됩니다. 딱 3분이면 충분합니다. 단순하지만 매일 하면 큰 차이가 납니다. 두 번째, 점심 루틴 식후 멍함을 없애는 뇌 자극. 식사 후 갑자기 졸리고 멍해지는 경우 많으시죠? 이럴 땐 잠깐의 뇌 자극이 필요합니다. 먼저 TV를 끄고 종이와 펜을 꺼내 보세요. 그리고 오늘의 날씨를 한 문장으로 적어 보세요. 예를 들어, 오늘은 흐린 날입니다. 같이 아주 짧게. 그 다음 그 문장을 거꾸로 소리 내서 읽어보세요. 니다임날 니흐은으로 이런 식으로요. 이 단순한 활동은 뇌의 언어 처리와 기억 저장 기능을 동시에 자극합니다. 단 3분만 해도 식후 멍함이 줄어듭니다. 세 번째, 저녁 루틴 하루 마무리 뇌 정리. 잠들기 전엔 뇌를 편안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손끝 마사지입니다. 양손을 맞잡고 엄지손가락으로 손바닥 중앙을 천천히 눌러주세요. 이 동작은 뇌를 안정시키는 신경을 자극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눈을 감고 오늘 있었던 일 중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을 마음속으로 떠올려 보세요. 단어 하나로도 괜찮습니다. 산책, 전화, 점심. 이런 것들이요. 기억을 떠올리는 훈련은 치매 예방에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편안한 음악을 틀어두고 5분간 눈을 감아보세요. 이렇게 하면 뇌는 쉴 준비를 하게 되고 다음 날 더 맑은 상태로 깨어납니다. 이 아침, 점심, 저녁 루틴을 모두 합쳐도 10분이 채 안 됩니다. 하지만 하루 10분만 투자해도 뇌는 확실히 바뀝니다. 기억력이 떨어졌다고 좌절하지 마세요. 뇌는 쓰면 쓸수록 길이 열리는 신비한 기관입니다. 특히 뇌가 열에 지쳐 있는 여름엔 이런 작은 습관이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매일 반복하면 3일 후엔 덜 멍해지고 7일 후엔 말이 더 잘 나오고 30일 후엔 기억력이 달라졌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 지금부터 하루에 딱 10분만 뇌와 대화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뇌는 분명히 그에 응답할 겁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이제 이 시기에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지금이 뇌를 지킬 마지막 기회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실천하지 않으셨다면 이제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보신 분들은 어느 정도 느끼셨을 겁니다. 아, 이게 단순한 깜빡거림이 아니라 진짜 내 뇌에서 벌어지는 일이었구나. 그리고 이 더운 여름이 뇌에 얼마나 큰 부담이 되는지도 이제는 아시게 되었을 겁니다. 뇌는 지금도 쉼없이 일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뇌가 계속 지치면 기억력도 멈추고 생각도 무뎌지고 결국엔 감정까지 흐려집니다. 더 무서운 건 이게 천천히 진행돼서 처음엔 아무도 못 알아챈다는 점입니다. 오늘도 이름이 안 떠오르고 TV에서 본 내용이 기억 안 나고 어디 뒀는지 까먹는 일이 반복된다면 그건 지금 뇌가 도움을 요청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여름은 그 속도를 훨씬 더 빠르게 만듭니다. 지금 괜찮다고 내년 여름에도 괜찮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여름 한철 동안 뇌가 받는 스트레스는 생각보다 큽니다.
뇌는 한번 손상되면 되돌리기 어렵기 때문에 미리 관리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실천하면 뇌는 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뇌는 나이를 가리지 않습니다. 몇 살이든 지금부터 관리하면 생각보다 빠르게 회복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린 하루 10분 루틴, 수분 섭취, 뇌를 식히는 음식, 생활 속 습관들, 이 중 하나라도 지금부터 시작하신다면 여러분의 뇌는 분명히 반응할 겁니다. 뇌 건강은 내일도 중요하지만 오늘이 더 중요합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하루하루가 뇌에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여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가을의 기억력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만약 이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보셨다면 이미 마음속에서 작은 변화가 시작된 겁니다. 그리고 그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았을까? 라고 물으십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지금이 가장 빠른 때입니다. 늦은 나이는 있어도 늦은 실천은 없습니다. 오늘 이 시간 이후로 하루 한 가지라도 뇌를 위해 해보세요. 찬물 세안, 오이 한 조각, 5분 조용히 눈 감기. 이 세 가지만 해도 뇌는 고마워할 겁니다. 뇌는 도와달라고 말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신호를 읽고 행동해야 합니다. 그 시작이 오늘 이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한 뇌와 기억을 위해 도움되는 영상 꾸준히 전해드릴게요. 작은 응원의 댓글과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